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경제라는 용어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면 이 경제의 경자는 경영한다, 다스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제자는 구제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경제란 말의 원래는 경국재민 또는 경국제세에서 나온 준말이죠. 그래서 나라를 잘 다스려가지고 백성을 구제한다. 이것이 경제의 근본 원리죠. 자, 그리고 이 경제에는 많은 문제들이 이제 파생이 되지 않습니까? 아, 경제 문제. 우리가 하루에도 쏟아지는 경제 문제들은 온 신문을 다 도배하고도 남을 정도죠. 자, 그럼 이 경제 문제는 어디서 생기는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희소하다는 거죠. 만약에 무한정하다면 경제 문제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선택의 문제도 일어나지 않고. 그러면 이 희소성의 문제는 성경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이 창조해 놓은 그 아주 유족한 상태, 부족한 게 아무것도 없는 그 동산을 떠났기 때문에 생긴 문제죠. 그리고 그 동산을 떠난 것은 어, 하나님이 먹지 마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를 먹었기 때문에 떠났다라고 이렇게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 이 경제의 문제는 어, 동산을 떠났기 때문이고, 동산을 떠난 것은 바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깊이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산을 떠난 이후에 에, 일어난 문제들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아담에게 네가 이마에 땀이 흘려야 먹고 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 나이가 지금 뭐 많지는 않은데 지금 오십네 살입니다. 근데 살아보니까 아, 인생이라는 게 이렇더라고요. 인생이라는 게 아, 가시밭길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남들이 저를 볼 때는 아, 교수고 오랜 기간 이제 학, 교육계에만 있었으니까 굉장히 평탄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 성경의 그 가르침은 하나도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인생 산다는 것 자체는 어, 이미 동산을 떠나왔기 때문에 그 삶 자체가 가시밭길이고 엉겅퀴고 이런 삶인 것 같아요. 자, 이 모든 문제가 바로 동산을 떠났기 때문이다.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동산을 떠났다는 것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인간 스스로가 뭔가를 판단하고 결정하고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자율권을 가지게 됐다는 뜻이거든요. 어, 다시 말하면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자유와 하나님을 떠난 이성을 갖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성의 빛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결정하고 어, 경제 문제도 해결하고 이렇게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선악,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을 떠난 이 자유와 이성을 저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인간은 정치적인 자유를 찾게 됐죠. 두 번째는 경제적인 자유, 세 번째는 윤리적인 자유를 사람들은 갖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런 어, 이성과 이런 자유를 통해서 사람은 어, 하나님 없는 인생을, 가시밭길 같은 인생을 살아보려고 어, 이때까지 인간들은 이제 이 길을 걸어왔던 거죠. 자, 이 로크의 이 정치적 자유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인간 안에, 인간 이성 안에 에, 합리적인 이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간섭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가 인간 안에 자연스러운 이성이 발휘가 되면은 서로 협조하고 욕심을 내지 않고 아주 자연스러운 사회, 이런 사회가 아, 이루어진다는 그 주장을 핀 거죠. 이 존 로크의 이러한 에, 자유계약설에 의해서 자유적인 정치 이론이 굉장히 발달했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는 최소한의 역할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국방이나 아니면 개인 간의 치안 문제만 해결하면 되지 모든 것은 인간 이성이 알아서 하니까 놔둬도 된다라는 것이 바로 존 로크의 정치적 자유죠. 두 번째는 여러분이 잘 아는 아담 스미스의 에, 국부론에 나오는 이야기죠. 보이지 않는 손. 이것이 모든 것을 알아서 할 것이다. 자, 저는 아담 스미스는 좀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자, 아담 스미스가 살던 시대에는 중상주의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때의 사회적 배경은 금본위제였습니다. 나라의 국부가 금을 얼마나 많이 보유하는가에 따라서 결정이 났거든요. 따라서 될 수 있으면 국가정책은 수출을 많이 하면 금이 국가 안으로 들어오겠죠. 그럼 국부가 증가합니다. 반대로 수입을 하게 되면 수입 대금으로 금을, 대금을 지불해야 되니까 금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자연히 이 경제현상은 폐쇄적이고 국가 위주의 이런 경제정책을 썼다는 겁니다. 이 현상을 아담 스미스가 들여다보면서 아, 그 모든 것들을 철폐하고 자유롭게 국가는 개입하지 말고 그런 경쟁에 개입하지 말고 인간의 그 이기심을 그대로 어, 발휘하게 되면 합리적인 인간 이성, 인간 이기심이 발휘가 되면 자동적으로 공익 또 달성이 될 것이다 라는 이론을 폈던 겁니다. 그 당시로서는 상당히 합리적인 이론이었고 선풍적인 이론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아담 스미스의 경제적 자유, 보이지 않는 손이 오늘날 이 자유주의적인 이 경제, 자본주의의 기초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 인간의 도덕성, 윤리 문제가 또 있잖아요. 자, 임마누엘 칸트는 인간 이성 속에 절대 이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합리성을 추구할 수 있고 또 인간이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고 도덕적인 법칙이 인간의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이 발휘하기만 하고 일깨우기만 하면은 얼마든지 도덕적인 인간으로 합리적인 사회를 만들어 살 수 있다고 주장을 했는 거죠. 자, 이러한 서구의 정치, 경제, 윤리적인 자유의 사상들이 꽃피우게 됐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지만 이것의 근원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동산을 떠난 이후에 인간 이성이 이러한 자유와 이러한 이성들을 발현했다는 것을 우리는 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 다음으로 어, 여기서부터 이제 자본주의 이야기가 좀 깊게 들어갈 것 같은데, 예, 현대 사회과학의 기초를 놓은 아, 두 사람이 나옵니다. 아, 칼 막스와 막스 베버죠. 자, 이전까지는 사회 현상을 과학적으로 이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사회라는 현상을 과학적인 시각으로 들여다보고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바로 우리가 사회과학의 기초를 놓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칼 막스는 당시 그 십팔 세기에 산업혁명이 일어났잖아요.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혁명적인 대량 생산이 이 서구 사회에서 이루어졌죠. 하지만 거기서 생겨난 문제가 뭐냐면 예, 이 자본가들의 전횡, 열 살도 안 된 어린아이들을 스물 시간씩 노동을 시키고, 어, 잠은 최소한 자게 만들고 음식도 조금 더 주고, 왜냐? 더 많은 이윤을 내야 되니까. 그 현실을 이 칼 막스는 목도하면서, 아, 자본가는 정말 욕심덩어리다. 어, 저 자본가의 욕심을 그대로 놔둬가지고는 이 사회가 패망할 거다. 이렇게 그 사회를 들여다본 거죠. 근데 똑같은 그 자본주의 사회를 보면서 이 막스 베버는 전혀 다르게 봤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인간의 인식의 문제라는 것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데, 똑같은 현상을 보더라도 인간이 그걸 어떻게 인식하느냐는 문제가 인간에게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 동일한 부모가 자식에게 똑같이 혼을 냈는데 어떤 자녀는 그것을 부모의 사랑으로 인식을 하는 반면에 어떤 자식은 아, 부모가 나를 미워했구나 라고 인식을 한다면 그 자식의 인생은 삐뚤게 나가겠죠. 자, 이 당시에 십팔 세기에 벌어졌던 그 대량 생산, 자본주의의 문제에 대해서 이 두 사람이 들여다보는 시각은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칼 막스는 사회주의, 공산주의라는 이론을 기초를 놓게 됐고, 이 막스 베버는 바로 어, 이 자본가의 윤리, 인간이 비록 욕심이 있지만 그 욕심은 잘 발휘되어서 어, 이윤을 창출할 수 있고, 그 이윤은 절제해서 쓰고 자기 마음대로 안 쓰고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합리성으로 쓸 수 있다라고 봤는 거죠. 그래서 이 막스 베버의 사상이 바로 오늘날 자본주의의 기반을 튼튼히 하는 뒷배경이 됐던 것입니다. 자, 어찌됐든, 자, 지금 계속 사회는 발전했고 자본은 계속 축적이 돼 나가면서 어, 사람의 욕심이 계속 점점 점점 커지게 됐습니다. 자, 여기 보면 제가 제목을 약탈적 예, 경제관이라고 이렇게 예, 해놨는데 좀 너무 자극적인 표현이 아닌가 하고 이제 내가 뺄까 그러니까 어떤 분이 어드바이스를 줬는데 쓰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자, 이, 이, 이 제목이 좀 한계가 있다 할지라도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예, 성경 창세기에 예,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모든 천지 만물에 대해서 어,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정권을 인간에게 줬죠. 자, 이거를 해석하는 입장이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똑같은 경제현상을 칼막스와 어, 막스 베버가 인식한 것이 달랐는 것처럼 이 성경 구절을 이해하는 서구인들의 사고와 동양인의 사고는 완전히 달랐다는 거죠. 동양은 순응하잖아요. 자연에 순응하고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이런 이제 원리가 또 이 순리적인 어떤 그 지혜가 흐르고 있고, 서구에서는 이거를 어 그야말로 침략하고 식민지를 만들고 어 남의 나라를 침탈하고 이런 쪽으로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구 열강들이 식민지 사업을 펼 때 첫 번째는 성경을 들고 나오죠.
하나님 믿으라. 하지만 뒤에는 뭘 갖고 있었냐면 총칼을 갖고 왔죠. 양면성을 갖고 있었다. 자, 그래서 어, 그 이야기를 이, 하면서 먼저 저는 이제 기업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최초에 우리가 기업들은 기업이라 할 것도 없죠. 가족 단위로, 씨족 단위로, 부족 단위로 생산이 이루어지고 소비가 이루어졌죠. 성경에 보면 야곱 일가가 양식을 못 구하고 기근이 들어가지고 애굽 땅으로 어, 전 식구가 이주할 때의 식구가 칠십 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칠십 인 중에 어린아이를 빼고 나면 한 삼십 명 정도가 대체로 어, 경제행위를 이루, 이루는 거죠. 자급자족도 하고 남으면 물물 교환도 하고. 자, 이런 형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십일 세기, 중세죠. 십일 세기에 들어서 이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해운 기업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해운 기업이라는 것은 바다에 배를 띄워야 되잖아요. 배를 띄우려면 투자자가 필요하고 돈이 필요합니다. 자, 가족 기업이 아닌 외부로부터 투자를 받는 개념이 이때 생겨났던 거죠. 그리고 바다에 배를 띄워서 항해를 하다 보면 해적을 만난다든지 침몰을 한다든지 이런 사고가 있잖아요. 이거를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한 보험업, 이런 것들이 이제 발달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투자를 받은 사람들에게 나중에 얼마의 이윤이 남았다는 걸 보고해야 되는 회계 장부가 이때부터 서서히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십이 세기에는 역시 이탈리아 피렌체에 가족 단위의 합작회사인 꼼파니아라는 게 있었는데, 이 꼼파니라는 뜻은 떡을 같이 뗀다 이런 뜻입니다. 나눠 먹는다 이런 뜻인데, 이 꼼파니아에서 바로 우리 컴퍼니라는 기업 용어가 생기게 된 거죠. 어, 이때 이, 이 반치라는 이 오늘날의 이 뱅크죠. 뱅크의 기원이 되는 이 대금업자인 반치들이 이 꼼파니아의 자금을 대주고 거래를 하는 이런 금융업이 서서히 이 초기 단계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십삼 세기에 이르러 가지고는 유럽 전역에서 기업 지분이 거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제 전공이 회계학이잖아요. 자, 회계적 관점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어, 피렌체의 은행에서 지금과 같은 완전한 형태는 아니지만 단식부기가 아닌 복식부기 형태의 장부기입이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그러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거래가 활발했고 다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회계적으로 보면 천사백구십사 년에 이 루카 파촐리라는 사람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복식부기 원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어요. 이 사람이 캐톨릭 신부였는데 원래 수학자였어요. 수학자였는데 자기가 지은 그 책에, 기하학 책에다가 이 복식부기의 원리를 거의 완전한 형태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에, 대단한 수학자였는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뭐 이런 막 그림 같은 거 그리잖아요. 그러면 그 균형을 이 사람이 비례적으로 다 맞춰주고 이렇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수학자였죠. 우리 회계학적으로도 굉장히 이 복식 두 개를 정리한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자, 십육 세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이 십육 세기에 들어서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위탁자와 수탁자의 개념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어, 생기기 시작합니다. 누가 위탁을 했냐? 국가가 해야 될 식민지 사업을 어, 대신 대행해주는 동인도 회사라는 회사들이 생깁니다. 이, 이 사람들은 국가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식민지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탁자와 수탁자의 관계, 오늘날 말하는 이 주식회사의 최초의 형태가 원형이 바로 이 동인도 회사에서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조금 지루하시죠?
아니요.
조금 더 이야기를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은행업이라는 게 있죠. 자, 제가 노란색으로 표현을 해봤는데 두 번째 법인이라는 거 여러분 한번 보시고 세 번째 주식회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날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기초를 완전히 다져주는 세 가지의 근본 시스템이에요. 자, 근데 제가 이 제목을 또 어떻게 하냐면 약탈적 경제관과 글로벌 금융위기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인간의 이성에 충실하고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시스템을 밑바닥에 깔았다 할지라도 인간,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극복하지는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은행업이라는 거는 에, 뭐 그전부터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십삼, 십사 세기에 이미 조금 형태를 나타났지만 본격적인 형태는 영국의 금세공업자였던 유태인들이 이 금융업을 시작을 했어요. 자, 이 말씀 좀 드리면 예, 그 당시에 금화, 이것이 이제 화폐의 통용 수단이었는데 집에다가 금괴나 금화를 놔두면 도난 위험이 있으니까 금세공업을 하는 사람들은 금을 많이 보관하고 금괴를 둬야 되잖아요. 그 금괴가 굉장히 튼튼한 금괴였던가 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금을 맡기기 시작했죠. 예, 보관, 보관의 위험 때문에. 그리고 영수증을, 에, 금을 맡긴 사람들에게 영수증을 띄워주게 됐죠. 그러니까 그 영수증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화폐 역할을 하게 된 거죠. 예. 금은 창고 안에 들어가 있고 영수증이 화폐를 대행하는 이런 이제 이야기죠. 근데 이 유태인들이 생각해 보니까 머리가 좋잖아요. 사람들이 맡겨놓은 금을 다 안 찾아간다는 겁니다. 십 퍼센트를 남겨두더라는 경험치를 얻게 됩니다. 그 십 퍼센트라는 것이 바로 오늘날 은행들이 규제에 의해서 보관해야 되는, 남겨둬야 되는 지급준비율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응행업은 바로 이 금세공업자였던 이 유태인들에 의해서 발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개념, 어, 법인에 대한 개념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이거는 중세, 중세 교역법과 그 다음에 로마법을 연구하던 이 법률가들이 창안해낸 개념입니다. 우리 여기 이 교수님 법학하시는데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 법인 개념은 그전까지는 권리의무 주체가 자연인이잖아요. 내가 자연인이니까 자연인의 권리의무 주체로서 재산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생각한 거는, 아, 자연인이 아닌 하나의 조직으로서의 예, 법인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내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조직으로 하여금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되게 하자. 그럼 법인이 재산을 소유할 수도 있고 또 채무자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개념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여러분 요즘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수출도 많이 하고 영업이익도 많이 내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 삼성전자가 낸 이익이 우리 국민들에게 흡수된다는 느낌을 별로 안 받죠? 지금, 지금 삼성전자에 계신 분이 한 분 오셨는데 이걸 낙수 효과라고 그러거든요. 과거에 우리가, 우리가 쓰던 먹고 남은 돈을 알뜰하게 해서 은행에 맡기면 그 은행이 기업들에게 빌려줘가지고 우리 경제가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그 결실은 다시 또 우리 국민들에게 돌아오는 이런 낙수 효과가 있었거든요. 지금 우리 경제의 문제는 이 낙수 효과가 단절되어 있다는 겁니다. 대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긴 많이 버는데 그 돈을 누가 다 가져갑니까? 삼성전자 직원들이 연봉이 일억이에요. 평균 연봉이. 그러면 일억씩 주더라도 그 많은 이익이 어디로 가는, 가는 겁니까? 그 이익이 바로 법인의 재산이 되어버린다. 법인이 다 흡수해버린다는 거죠. 자연인에게 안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게 법인 체제의 모순이고 한계예요. 기업은 점점 점점 부자가 되는데 개인들은 점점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식회사인데 천팔백오십육 년에 영국의 주식회사법이 이제 발효가 되면서 어, 이 주, 이 회사법이 정식으로 이제 이렇게 발전하게 됐는데, 주식회사라는 것은 여러분 너무나 요즘 많이 듣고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주식 지분만큼 자유롭게 매매가 되는 형태죠. 그리고 유한 책임이죠. 자기 주식만큼만 책임을 지면 되니까. 자, 이것이 이 세 가지 시스템이 가져오는 장점은 뭐냐면, 주식회사를 하게 되면 대규모 자금을 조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큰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주식회사를 안 하는 기업에 비해서 큰 사업을 벌릴 수 있고 대규모 사업을 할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오늘날 엄청난 글로벌 기업들이 왜 등장하게 됐느냐 하는 그 뒷배경에는 바로 이러한 은행의 지원과 그리고 법인 시스템 그리고 주식회사라는 이 탄탄한 구조들이 오늘날 이 자본주의를 떠받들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자, 이 은행업이 갖고 있는 한계를 보십시오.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일어났잖아요. 그건 바로 금융에서 일어난 거예요. 왜 일어났는가? 자, 미국의 은행들이, 투기은행들이 일반인들에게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돈, 부자들은 다 빌려가니까 이제 돈 빌려줄 데가 없어요. 은행은 돈을 빌려주고 그것으로서 먹고 사는 기업이거든요. 돈을 못 빌려주면 망해요, 은행은. 그러니까 제일 가난한 사람들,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들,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심지어는 죽은 사람들 명부까지도 뒤져가지고 산 사람으로 둔갑시켜가지고 돈을 빌려주고 이런 도덕적인 해이 현상을 벌였거든요. 음. 자, 그렇게 했던 결과 그 가난한 사람을 꼬셔가지고 집을 사게 만들었어요. 제가 이천오 년도에 미국 여행을 했는데 한 달간, 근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신혼부부고 갓 이제 직장을 잡은 사람인데 에, 집이 삼 층짜리 집을 갖고 있더라고요. 다 론이라는 거예요. 다 대출 받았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갚느냐 했더니 석 달인가 다섯 달을 이자를 못 내면 바로 쫓겨난대요. 아, 이게 너무 위험하지 않느냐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천팔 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일어나더라고요. 공급 과잉으로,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 삼억을 주고 집을 사면은 몇 달 안 지나면 사억, 오억 늘어날 거다라고 꼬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대출금을 냈거든요. 근데 집값이 안 오른다는 거예요. 폭락하더라는 거예요. 공급 과잉이 됐다는 거예요. 실수요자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은행의 탐욕이죠. 결국 글로벌 금융위기는 이 은행업자들의 탐욕의 결과죠. 탐욕의 결과. 자, 우리가 삼성전자 같은 기업들이 엄청난 돈을 벌고 있지만 그 수확이 자연인들인 우리 국민들에게 안 돌아오는 이 현상은 바로 법인 시스템이 갖고 있는 모순 때문에 그런 거예요.